물건을 잃어버렸을 때 찾도록 도와주는 수호성인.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수험생들의 수호성인도 있습니다. 수호성인이라는 말, 가톨릭 신자가 아니라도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주보성인 혹은 보호성인으로도 불리며 개인 또는 단체가 특정 성인을 보호자로 삼아 같은 지향으로 하느님께 함께 기도하는 오래된 교회 관습입니다. 수호성인에 관한 교리적 기초는 사도신경에서 언급되는 모든 성인의 통공과 하느님 나라 구성원들은 각자 특수한 기능을 수행하고 있다고 가르친 바오로 사도의 말씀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예로부터 전해져 오는 교회 전통 신앙인 것이죠. 여러분들이 다니는 성당에도 주보성인, 즉 공동체가 함께 같은 지향으로 기도하는 수호성인이 있습니다. 각 본당의 주보성인을 정하게 된 것은 3세기 무렵부터 성당을 순교자의 묘지 위에 세우고 그를 수호성인으로 정하던 데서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교가 로마 제국의 국교로 공인된 이후로는 순교자 이외에도 성인과 신비에 대해서도 성당의 수호성인이 될 수 있었습니다. 오늘날은 국가와 교구, 성당, 도시, 특별한 장소, 기관마다 수호성인을 정하고 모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일부 국가나 특정 직업, 장소, 단체의 수호성인이 되는 것은 그들과 연관이 있었던 사건이나 특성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교회에는 어떤 수호성인들이 있을까요? 지금부터 소개하겠습니다. 분실물을 찾아주는 수호성인 파도바의 성 안토니오. 파도바의 성 안토니오는 누군가 성인의 책을 훔쳐갔는데요. 성인이 책이 돌아오길 기도하자 책을 돌려받을 수 있었다는 일화로 분실물의 수호성인이 되었다고 합니다. 수험생들의 수호성인 코페르티노의 성요셉. 코페르티노의 성요셉은 공부에 재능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제가 되고 싶었지만 신학교에 들어갈 자신이 없었는데요. 기도의 덕택일까요? 우연의 일치일까요? 신학교 입학시험에서 유일하게 아는 내용이 문제로 나와 사제가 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수능을 앞둔 많은 수험생에게도 코페르티노의 성 요셉처럼 좋은 일이 있기를 바라봅니다. 텔레비전의 수호자 성 클라라. 성 클라라는 몸이 아파서 미사 참례를 못했을 때 벽에 비친 환시를 보고 미사를 봉헌해 1958년 비오 12세 교황에 의해 텔레비전의 수호 성인으로 지정됐습니다.
사진가들의 수호성인 성 베로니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골고타로 가는 길에 베로니카 성인이 있었는데 당시 성인이 들고 있던 수건으로 예수님의 땀과 피로 얼룩진 얼굴을 닦았습니다. 수건에 예수님의 초상이 남아 있었기 때문에 베로니카 성인이 사진가들의 수호 성인이 될 수 있었습니다. 질병치유의 수호 성인 루르드 성모 마리아. 루르드 성모는 프랑스 루르드의 한 동굴에서 성 마리아 베르나데르 수비로에게 나타나 치유의 샘물을 알려줬는데요. 이 치유의 샘물로 많은 환자들의 병이 치유됐기 때문에 루르드의 성모 마리아는 환자들의 수호 성인이 됐습니다. 2월 11일이 루르드의 복되신 동정 마리아 기념일이자 세계 병자의 날이 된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 외에도 아기 예수님을 업고 강을 무사히 건넜다고 해서 자동차 운전자의 수호성인이 된 성 크리스토포로, 생태계 수호성인 아시시의 성 프란치스코, 정치인들의 수호성인 토마스 모어 등이 있습니다. 우리는 일상을 살아가면서 크고 작은 어려움에 부딪힐 때가 있는데요. 그때 수호성인과 함께 기도해보면 어떨까요? 이처럼 다양한 수호성인들이 우리와 함께 기도하고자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